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우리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 1절에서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저랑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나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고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유일할 사사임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점령해야 할 고지가 보이도록 인도하옵소서. 영의 눈이 떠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서 고지를 점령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전쟁할 때 고지를 차지하는 군대는요, 전쟁을 훨씬 수월하게 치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싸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편들도요, 그 고지를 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지를 차지한다는 것이 처음에는 너무너무 힘이 드는 거죠. 차지했다가 또 뺏기기도 합니다. 또 차지했다가 뺏기기도 하는 것을 반복하는 거죠. 그런데 한번 차지하고 나면은요, 자리를 잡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일이 술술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회생활도 그런 거죠. 어떤 일을 할 때 너무 쉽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쉬운 일도 어렵게 하는 사람이 또 있는 것 아닙니까? 어디가 고지인 줄 모르기 때문이죠. 엉뚱한 곳 점령한 다음에 여기가 아닌가 보네, 그렇게 소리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은요, 쉬운 일도 어렵게 하는 거죠. 유다 지파의 갈렙이라는 사람은 드빌이라는 고지를 점령하게 됩니다. 이곳은요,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곳이에요. 이 드빌은 나중에 헤브론이라고 불려지는데 해발 800m의 고지입니다. 갈렙은요, 이 고지를 향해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지요. 싸움을 걸지요. 결국에는 자기의 기업이 되게 됩니다. 이때 그의 나이가요, 85세가 넘었다고 기록되어 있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의 고지가 어딥니까? 저기만 정복하면 일이 너무나 너무나 수월한데 혹시 포기하신 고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한 걸음만 더 내디면은 우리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데 혹시 포기하였다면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요, 하나님, 내가 꼭 점령해야 할 고지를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그곳을 점령할 수 있는 인내와 능력도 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12절, 11절, 12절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거기서 나가서 드빌 주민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이번에 도쿄올림픽에 출전한 선수 가운데 최고령 선수는요, 호주의 승마 선수라고 하죠. 메리 헤나시라고 하는데 무려 나이가요 67세나 되는 할머니라고 합니다. 이번 올림픽이 6번째 올림픽이라고 하죠. 1996년 제가 대학교 다닐 때인데 애틀란타 올림픽부터요, 우리 베이징 올림픽 빼고는요 6번이나 참석했다고 해요. 그런데 아직 이 할머니는요, 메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요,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면서 도전하는 것 아닙니까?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 67세의 메리 해나 할머니를 지금 응원하고 있는 거죠. 갈렙도 참 멋진 사람 아닙니까? 갈렙은요, 젊었을 때부터 도전을 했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께서 내가 밟는 땅을 다 내게 주겠다, 이 약속 믿고요, 지금껏 도전했는데 주변에서 도와주지 않은 거죠. 나머지 10사람이요 반대하는 바람에 갈렙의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갈렙은요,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했어요. 그렇지만 갈렙이 포기했을까요? 포기하지 않았지요. 가나안에 들어와서는 또 열심히 열심히 여호수아를 도와서 싸웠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산지, 이 헤브론을 갈렙은 차지하게 되는 거지요. 이 갈렙은요, 85세가 넘은 할아버지입니다. 옛날과 다른 거죠. 옛날에는 팔의 근육이 불뚝불뚝했는데 지금은요, 칼을 잘 휘두를 수도 없어요. 배에 왕자도 없습니다. 눈도 침침합니다. 그렇지만 그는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건 게 무엇이죠? 저기를 점령하는 사람에게 내 딸, 예쁜 딸을 주겠다. 젊은이들을 독려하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또 이 말 듣고 열심히 열심히 가서 이제 그 드빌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점령한 사람이 누구냐? 옷니엘이지요. 옷니엘은 첫 번째 사사가 되는 거지요. 사람들은요, 나이를 힘과 비교하기도 합니다. 80이나 되면 이제 갈 때까지 간 거라고 생각해요. 손주 재롱이나 보라고 이야기해요. 그냥 은퇴하고 연금 받으면서 운동하시면서 잘 사세요. 그냥 괜히 일 벌리지 마세요. 그러나 나이 60에도 70에도 80에도요, 꿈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직 우리 성도님들은요, 금메달을 따지 않은 거예요. 아직 차지해야 할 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꿈은 있는 거지요. 도전하시고 도전하셔서요, 고지를 점령하시는 우리 갈렙과 같은 멋진 정말 청년 되시기를, 정말 나이가 60, 70 들어도요, 청년의 마음을 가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 우리 14절부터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악사가 시집으로 떠날 때가 되어 오드니엘은 악사를 시켜 장인에게서 땅을 얻으려고 하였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는 것을 보고 갈렙은 왜 그러느냐고 물었다. 저를 네겝 지방으로 시집 보내면서 아무 선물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악사가 샘을 달라고 하자 갈렙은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이게 천주교 사람들이 보는 공동 번역인데 뭐 옷니엘을 오드니엘이라고 하고 막 이렇게 좀 편하게 읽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요, 조금 더 상황이 명확하게 돼 있습니다. 15절 보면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저를 네겝 지방으로 시집을 보내면서 아무 선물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전쟁 중에도요, 사랑은 하고 아기는 태어납니다. 우리 옷니엘이 드빌을 점령했을 때 옷니엘은요, 이 갈렙의 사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전여전이라고 이 딸도요, 보통 내기가 아닌 거예요. 여간 똑똑하지가 않습니다. 이번 체조에서 금메달을 딴 여서정 여홍철 부자를 보는 것 같아요. 부녀가 아주 똑 부러진 거지요. 우리가 성경 하나만 보면 이 본문을 좀 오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오해하냐 하면 시집 갈 때 아버지의 재산은 있는 대로 빼가라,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자식이 결혼하면 다 도둑이다, 통장 조심해라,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요, 우리 힌트가 있는데 한번 보면은 저를 네겝 지방으로, 네게브라고 하는 것은요, 광야 지방입니다. 좋은 땅이 아니에요. 정말 이 시집가는 집이 험하고 어려운 집으로 가는 거예요. 악사는요, 아마 가서 날마다 사막에서 우물 길러다 나르고 먹을 것 구해다 나르고 고생에 고생을 하는 시집을 가게 되는 겁니다. 그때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죠? 땅을 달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악사는요, 우물 하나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악사는요, 땅을 거절한 것이 아니라 샘물을 요청하는 거죠. 옷니엘과 악사는요, 그래서 이 샘물 두 개 가지고요, 이 남방 네게브 지방, 광야 지방을 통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우물인데 이 악사는요, 우물 두 개를 정말 지참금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 우물 가지고 남방을 정리하는 거죠. 우리는요, 늘 옥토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만 보내달라고 관심이 있어요. 새로운 직장을 주십시오. 하나님, 새로운 만남을 허락하십시오. 그렇지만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샘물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기도하는 가운데 실수인 것 아닙니까? 지금 이곳이요, 광야일 수도 있어요. 옥토일 수도 있어요. 거기서 만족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되는 거죠? 윗샘과 아랫샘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직장으로 보냈습니다. 그곳은요, 광야 같은 곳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곳에 윗샘과 아랫샘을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것 아닙니까? 그곳이 옥토로 변하는 것은요, 그 사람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가정에 우리 자녀들을 변화시킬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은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 자녀들 옆집 아들이랑 바꿔주세요, 이런 기도 통하지 않는 거죠. 중요한 것은 윗샘과 아랫샘을 달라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데 능력과 지혜를 주십시오 기도하면은요, 결국에는 우리 자녀들 성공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악사의 지혜를 배우시길 바랍니다. 악사는요, 땅을 바꿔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곳이 내 사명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샘입니다. 샘을 주십시오. 윗샘과 아랫샘을 내가 주면은요, 거기서 내가 멋지게 다스리겠습니다. 그리고 남방의 통치자가 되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악사의 기도를 본받아서요, 오늘도 윗샘과 아랫샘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은요, 우리 18절 19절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유다가 옷니엘과 여러 갈렙의 노익장 이런 것들로요 정복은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전체를 보면은요, 숙제를 아직 마치지 못한 거예요. 오히려 점점 밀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은요, 돈은 많은데 이상하게 세상 사람들에게 좀 주눅드는 겁니다. 지위는 내가 높아져 가는데 이상하게 세상 사람들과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주눅드는 거예요. 이게 참 이상한 거죠. 말하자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날마다 승리하는데 이상하게 이방 사람들이 어느 순간 자리를 차지하고 큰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왜 그렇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철병거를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영적인 눈은 감키고요, 육적인 눈만 떠졌을 때 저 사람들이 너무 두려운 것 아닙니까? 승리는 하는데, 전쟁에서 이기기는 하는데 정말 심리적으로는 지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시편에서 보면 딱 이 구절이 굉장히 멋있는 구절이 있어요. 시편 68편 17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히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시편 기자가요, 영적인 눈을 뜨고요 하늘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병거가 얼마나 있다고요? 천천이랍니다. 하나님의 병거가 만만이 있대요. 이것을 바라본 후에 이 시편 기자가요 자신감을 가진 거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육적인 눈으로 세상의 철병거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주눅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기도하는 시간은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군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군대는요, 철병거 이상의 최신의 병거만 1000개, 천천이면 얼마입니까? 공이 6개죠. 만만이면 얼마입니까? 공이 8개예요. 수억 개, 수십만 개의 우리 하나님의 철병거가 있다는 거, 최신형 병거가 있다는 거, 우리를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 세상의 철병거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수억 개의 우리 병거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하나님의 병거, 우리 막 최신형 비행기가요 공중에 막 수십만 대 뜨면은요 어느 나라도 이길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보호하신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영적인 눈이 떠지는 오늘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하나님의 병거는 만만이라고 가르쳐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상하게 세상 사람들의 철병거만 보입니다. 그들의 힘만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시간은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의 병거를 바라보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나를 둘러싸고 있는 천군 천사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하오니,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가 또한 윗샘과 아랫샘을 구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윗샘과 아랫샘을 허락하시면 우리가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는 것, 그 땅이 옥토가 될 수 있다는 것 저희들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악사가 가졌던 지혜, 주님 윗샘도 주시고 아랫샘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히요 만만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요, 우리 윗샘과 아랫샘, 하나님, 내가 이 코로나 시대, 광야 같은 시대를 살아가지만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허락하여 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포기하지 않았던 갈렙의 꿈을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메달을 따기 위해 수십 년간 노력했던 우리 한 선수처럼, 정말 포기하지 않았던 우리 노인 갈렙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고지를, 꿈을 포기하지 않고 결국에는 얻을 수 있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에는 아직 금메달이 없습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주실 많은 복들이 남았습니다. 우리 포기하지 아니하고 청년과 같은 마음으로 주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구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악사의 지혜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보내주신 그곳 나의 사명지 안에서 윗샘과 아랫샘을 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샘물만 있으면 어느 곳이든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윗샘과 아랫샘을 구하는 저희들 또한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 세상의 철병거 때문에 우리의 꿈을 놓치고 두려워하며 세상을 받아들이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병거, 천천히요 만만이나 되는 하나님의 병거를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하오니 주님 도와주시고.